안녕하세요. 신차 중개 경력 11년 스마트 다이렉트카입니다. 오늘은 모델 Y, 모델3의 할인 재고 차량과 전기차 보조금을 추가로 적용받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테슬라는 테슬라 전담 캐피탈사를 이용하면 저금리 조건에 빠른 출고가 가능한 차량을 선택할 수 있고 추가로 전기차 보조금도 적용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 자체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핵심을 쉽게 정리해 드릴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정확하고 빠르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차량들은 이미 캐피탈사에서 선주문을 넣어 보조금을 확보해둔 할인 재고들입니다. 그래서 기다림 없이 바로 출고가 가능한 구조죠. 다만 주의하실 점은 모든 캐피탈사에서 가능한 건 아닙니다. 테슬라 재고는 테슬라 전문 금융사에서만 취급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직접 알아보신 경로에서는 재고가 없거나 금리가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는 테슬라를 운영 중인 모든 캐피탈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각 조건을 비교하여 할인율이 더 좋은 상품을 선별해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할인 재고는 장기 렌트 또는 리스 방식으로만 출고되기 때문에 처음엔 현금이나 할부를 고려하시던 분들도 렌트나 리스로 계약을 바꾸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대량 주문으로 단가를 낮춘 구조라 기존보다 훨씬 저렴한 견적이 가능한 것이죠. 특가 차량 중 일부는 추가 할인까지 더해져 실제 납입 부담이 기대 이상으로 낮습니다. 특히 주니퍼 모델은 현재 긴 대기 기간이 있지만 이런 선구매 재고를 이용하면 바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렌트, 리스를 인수형으로 계약하면 차량을 본인 명의로 전환하는데도 큰 부담이 없고 총 비용 측면에서 훨씬 유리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새롭게 공개된 모델 Y 주니퍼 재고 리스트는 테슬라 특화 캐피탈에서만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단순히 재고 여부뿐 아니라 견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테슬라 계약을 고려하신다면 반드시 테슬라 경험이 있는 금융사나 딜러에게 문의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특가 재고는 사전 예고 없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미리 상담 요청을 해주셔야 선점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기차를 렌트 또는 리스로 계약하실 경우 국고 보조금이 최대 180만원까지 추가로 적용됩니다. 렌트, 리스는 초기 비용 없이 무보증이 가능하고 대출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신용 등급에도 영향을 주지 않으며 개인과 사업자 모두 자금 운용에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 하우 번호판 차량이 늘어난 것도 이런 구조 덕분이죠. 이번 주니퍼는 차량가 인하와 금리 할인, 추가 보조금까지 적용돼 가장 좋은 조건에서 출고가 가능한 시점입니다. 단 수량은 한정되어 있고 보조금은 조기 소진 가능성이 있으므로 빠르게 문의해주시면 정확한 재고 확보 도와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전문 캐피탈의 할인 견적과 빠른 출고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